남자가 씨부러 빠꾸가 어딨어. 자네 가고 가게는 이것도, 어? 형이야. 형이야. 그러다 크게 다친다고? 이 이상 다칠 게 어디 있니, 형이.
무서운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
안 뜨면 근데 어떡하냐고? 망한 거지. 망하는 거지 뭐. 쫄딱. 그것도 그냥 쫄딱. 쫄딱. 나 원래, 지르고 디스습 하잖아. 아이, 뭐, 씨. 하루 이틀 봅니까, 제 방송. 개똥인데, 저거? 뜨면 게이득. 그치. 뜨면 게이득이죠. 근데 저, 지르면, 제 느낌인데, 결과를, 나 약간 미래 본 것 같거든? 약간 속상할 것 같은데, <laughs> 묘하게. 잠깐만, 저쪽 방 좀 갔다 올게. 저쪽 방 가서, 지르고, 안 지른다는 게 아니고요. 지르고, 저희 가서 반성의 시간 좀 보내고, 오겠습니다. 갑니다. 3, 2, 1.
개똥인데 저거?
아, 존나 짜증나네, 진짜. 아니, 이거 실패해서요. 13강 실패해서. 아, 잠깐네. 다음. 자, 3점으로 조금만 해볼게요. 바로 갑니다. 13. 제발. 제발. 제발.
아, 안 돼!
아, 조졌다. 돈도 없는데? <laughs> 어? 어? 개똥인데 저거? 오, 좋았어. 3700 들어왔습니다. 입금됐다. 차카당. 좋았어. 바로 골드 수급하고 바로 가죠. 가자! 오케이, 야, 4000 충전했어. 좋았어. 또 가자. 골드 충전했어. 그때그때 충전. 자, 강화 좀 해보겠습니다. 14 가려고? 아이, 14를 어떻게 가. 14는 안 가요. 12강. 오, 존나 잘 뜨는데 오늘? 씨발, 느낌 존나 좋은데? 아, 아니구나.
그래서 앙크마 오빠 지금 기분이 되게 안 좋은데 저 어떻게 이거 13강 좀 이거 좀 안 될까? 앙크마? 조금만 어떻게 안 될까? 앙크마? 오빠 기분이 너무 다운됐어. 아씨. 아, 나 진짜, 아.
개똥인데 저거?
얘 습단 뜨면은 멘탈 좋아질 것 같아서. 이미 하고 있던 거 아니냐고? 앙크마! 알잖아, 돈이 없어. 뽕 빨라가지고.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. 내 진짜, 앙크마! 내 진짜 약속할게. 얘만 띄우면 진짜 안 할게. 얘만 뜨잖아? 진짜 안 할게. 정말. 쿠라 치네, 저 씨. 자, 강화 좀 해보도록 할게요. 가자. 12강. 13 바로 갑니다. 가자. 가자! 3트 씨부레.
다시 지갑을 열어야겠네요.
그러니까 눈치 없게 존내 안 뜨네. 아방이요, 좀 더 편해서. 상시양이 안 되기 때문에 좀 더 편해서 쓰는 겁니다. 근데 12는 진짜 잘 뜨는데 오늘 얘? 떠라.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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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가자. 제발! 제발! 오늘 이상하게 잘 가네.
안녕하세요. 라고 해요.
희한하게, 희한할 정도로 잘 가네. 어제 이렇게 좀 떠주지, 그지? 어제 돈 진짜 12강 하는데 돈 진짜 많이 썼거든. 12강. 지금 막 몸이 부들부들 떨려. 화딱 지나갖고. 바로 갑니다. 13. 제발. 오트! 오트, 씨부레 오트다. 와, 씨부레 오트째인데 안 뜨냐? 와. 근데 확실히 잘 뜨긴 한다. 지금 1억 4천입니다. 2억 2천 썼네, 현재. 진짜 잘 뜨긴 해, 지금. 12강. 12강. 가자. 대기. 가자. 제발! 제발! 개새끼야! 아, 이런 개똥 같은 거 진짜 존내 안 뜨네. 아, 씨, 진짜. 아, 몇 트째야? 6트인가? 5트인가? 6트인가? 강비 꺼졌다고? 아유, 씨부레. 강비는 먹어야죠. 갖출 건 갖추고 합니다. 갖출 건 갖추고. 다음. 아, 13 가야죠. 근데 돈이 얼마 없어갖고 이게 되려나? 자본도 많이 갖고 한 게 아니라 지금 4억 들고 하는 거예요. 뜰 때가 되긴 했어. 이게 뭔 일인지. 여기 가자. 제발. 제발 기분 좋게 가자.
아, 씨발, 진짜. 아, 진짜. 아, 존나 열받네, 진짜. 씨부레. 아! 개똥인데 저거? 12까지만 띄울게요. 12도 안 뜨겠다. 5천 남았네. 12강. 싸늘하다. 아, 12는 떠야 한다. 와, 진짜 12 안 뜨고 끝나는 거야? 12는 떠야 돼, 진짜. 와, 이거 큰일 났는데? 진짜? 와, 진짜 안 뜨긴 한다. 13. 야, 나 이거 다 어떻게 떼어, 진짜? 아, 돈 진짜 많이 쓰긴 했구나, 내가. 오케이, 여기까지. 또 뜬금없이 강화를 하러 갑니다. 이게 다다. 잠깐 저쪽 방 좀 다녀올게요. 3, 2, 1. 끝!
다음 영상에서.
감사 thank you요. 또 노강이 되었군. 아니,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.
안녕하세요. 키리라고 해요.
아.